대박 소식이 있습니다. 대학교 후드 같은 느낌이 나면서 뭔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젠지스러운 거 아니야? 내 빵댕이를 이렇게 너무 부드럽게 싹 감싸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짠! 이번 뉴욕에서도 너무너무 잘 메고 다닌 이렇게 키링 귀엽게 달아주기에도 좋아가지고 이거 정보 질문이 엄청 많았어요. 여러분 이거예요. 짠! 대박 귀엽죠 여러분? 딱 이렇게 겨울에 매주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대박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저의 채널에 구독자 애칭이 생겼습니다. 오! 제가 벌써 유튜브를 시작한 지 구 년이나 됐더라고요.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제가 막 오글오글 거리는 것도 되게 못 견뎌하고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구독자 애칭이 있다는 게 뭔가 조금 그래가지고 구독자 애칭을 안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이 구독자 애칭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지는 꽤 됐어요. 근데 또 뭔가 마음에 쏙 드는 애칭이 없어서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많은 좋은 의견을 내주셔가지고 구독자 애칭이 생기게 되었는데요. 바로바로 다꾸입니다. 다꾸. 너무 이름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다의 구독자라는 의미도 있고 다혜가 꾸며주는 이런 의미도 있고 여러분들 내 거 다의 거라는 의미도 있고 또 마지막으로 저의 고인물 구독자분들만 아시는 건데 제가 옛날에 다예어리라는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다이어리 꾸미기 다꾸라는 의미까지 이렇게 의미도 굉장히 많은 너무너무 러블리한 애칭이 생겼습니다. 구독자분들 여러분 이렇게 부르지 않고 우리 다꾸들 이렇게 부를 수 있어가지고 뭔가 되게 설레면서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으면서도 뭔가 간질간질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도 이제 적응하세요, 우리 다꾸들. 아무튼 오늘은 그런 의미로다가 저의 다예어리 컨텐츠를 다시 되살려 보려고 하는데요. 다예어리 컨텐츠가 뭐냐면 말 그대로 다이어리, 저의 다이어리처럼 제가 한 달 동안 있었던 뭐 이슈들 아니면 제가 했던 생각들, 제가 산 것들, 잘 쓴 것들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자유롭게 그냥 얘기하고 보여드리는 그런 컨텐츠예요. 제가 최근 한 달 동안 뉴욕도 다녀오고 굉장히 이것저것 정말 많은 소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다예어리 정말 풍성하고 재밌는 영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 제가 뉴욕에 다녀와서 구매했던 것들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요즘 저의 인스타에서도 제가 이거를 붙이고 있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 요즘 뉴욕, 미국 젠지들이 굉장히 좋아한다는 스타페이스입니다. 이렇게 별 모양의 여드름 패치인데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고 또 이렇게 산리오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키티 패치도 있고 마이멜로디 패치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붙일 수 있더라고요. 미국에 가면 전 항상 피부에 트러블이 꼭 올라오거든요. 딱 요걸 붙여주니까 트러블이 올라오는 걸 오히려 더 즐길 수 있는 딱 스타페이스 붙이면 예쁜 부분에 트러블 올라왔네 하면서 이렇게 붙이고 막 트러블 없는 데다도 이렇게 붙이고 그렇게 다니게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부착력도 엄청 좋고 도톰하고 퀄리티도 좋아가지고 여드름 패치의 역할도 잘 해주는 데다 딱 포인트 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요즘 올리브영이나 한국 브랜드들에서도 이런 예쁜 pimple 패치 같은 게 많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해외 배송 해주는 것도 많고 저도 그 국내 브랜드들 거 여러 개 사봤거든요. 근데 뭔가 되게 얄팍하고 뭔가 진짜 스티커 같아. 그래가지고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배송 해주는 것도 많으니까 한번 스타페이스로 구매해보시면 되게 귀엽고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스킴스에서 속옷이랑 잠옷이랑 옷을 조금 사왔습니다. Skims 브랜드가 뭐냐면 바로 킴 카다시안이 만든 속옷 브랜드예요. 제가 막 이렇게 할리우드 스타들, 셀럽들에 관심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닌데 또 뉴욕 갔으니까 막 켄달 제너가 했다는 거, 막 티모시가 줄 서서 먹는다는 거, 킴 카다시안이 만들었다는 거 이런 거에 되게 이렇게 쫓아다니게 되고 열광하게 되더라고요. 아무튼 스킴스의 대표 요 딱 기본 속옷을 샀습니다. 근데 여러분 대박이에요. 이게 왜 그렇게 난리고 왜 그렇게 좋다는지 알겠어요. 보세요. 속옷이 요따만 하잖아요. 근데 손으로 늘리면 저 여기까지 늘어나. 진짜 이 탄성이 엄청 좋고 이 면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속옷을 입잖아요. 그러면 그 엄청 부드럽고 엄청난 면이 내 빵댕이를 이렇게 너무 부드럽게 싹 감싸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진짜 촉감이 너무 좋고 너무 편해요. 스킴스가 이 국내 배송도 되거든요. 한국으로 배송이 오거든요. 가격도 생각보다 되게 합리적이라서 편한 속옷 찾으셨던 분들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속옷보다도 대박인 게 잠옷이거든요. 이 잠옷이 진짜 미쳤습니다. 저 살면서 이런 잠옷을 진짜 처음 입어봤어요. 어쩌다가 이걸 사게 됐냐면 제 남자친구가 출장을 갔을 때 같이 갔던 사람들, 지인들이 이걸 다 샀다는 거예요. 처음에 한 명이 샀는데 그거를 입어보고 다른 사람이 또 사고 그걸 입어보고 다른 사람이 또 사고 이런 식으로 줄줄이 샀을 정도로 이 착용감이 진짜 미쳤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신기해. 이것도 속옷처럼 이렇게 완전 쫙쫙 늘어나는 이런 재질이고요. 또 촉감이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가지고 이걸 입으면 뭔가 엄청나게 부드러운 뭔가가 내 몸을 이렇게 쫙 감싸는 것 같으면서도 아무것도 안 입은 것 같아. 진짜 너무너무 신기해요. 솔직히 좀 비싸고 보풀도 조금 잘 생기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 착용감 너무 좋습니다. 저 엄마 아빠 선물까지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또 옷도 구매를 해왔는데요. 평범한 이런 스웨트셔츠예요. 이거는 아직 착용을 안 해봤는데 뭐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면 착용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또 수프림, 뉴욕 갔는데 수프림을 안 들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수프림에서 후드 집업을 하나 사왔어요. 근데 진짜 뉴욕에서 사람들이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막 마트 갔는데 마트 직원이 어 저기 미안한데 나 물어볼 게 있어. 혹시 이 후드 집업 도대체 어디 거야? 내가 이거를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봤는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물어보고 싶었어 이러면서 막 너무 물어보고 뉴욕에서 어딜 가나 굉장히 칭찬을 받았던 그런 후드 집업인데요. 입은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 되게 뭔가 이런 로고가 대학교 후드 같은 느낌이 나면서 뭔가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 수프림 딱 써있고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아무렇게나 탁탁 걸쳐줘도 뭔가 되게 뭔가 멋있어 보이고 힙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지 않나요? 스투시도 들리고 싶었는데 스투시는 줄이 그냥 말도 안 되게 길어. 그냥 어마어마하게 길어가지고 저는 안 가고 제 남자친구만 다녀왔어요. 그 스투시 뉴욕이라고 적혀있는 그런 티셔츠나 그런 것들을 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막 예쁜 색깔이나 예쁜 디자인 그런 건 남아있지 않고 그냥 딱 기본템, 딱 기본들이 있대요. 자, 그리고 다음 아이템 치미라는 곳에서 선글라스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게 켄달 제너의 교복템? 문신템? 그런 선글라스래요. 그래가지고 유명해진 제품인데 전 사실 몰랐거든요. 근데 토리든 담당자님이 한번 가보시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알게 돼서 가봤는데 너무너무 예쁘고 가격대도 생각보다 합리적이고 너무 좋더라고요. 짠! 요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되게
어머, 이게 뭐야? 이거 너무 젠지스러운 거 아니야? 이거 엠지들이나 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한번 껴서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뭔가 무난한 것 같지 않아요? 핀터레스트에 있는 멋진 언니들이 되게 캐주얼하게 옷 입고 딱 이거 이렇게 딱 쓰고 머리 이렇게 slick하게 딱 묶고 커피 한 잔 이렇게 딱 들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되게 뭔가 이상하고 외계인 같고 젠지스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에 껴도 괜찮죠? 찾아보니까 우리나라 아이돌 연예인분들도 되게 많이 착용을 하셨었더라고요. 그리고 대망의 제가 미국 우드버리 아울렛에서 구매해온 저의 오랜 위시를 득템한 아이템이 있거든요. 근데 그 아이템은 이따가 마지막에 보여드리기로 하고 요즘 제가 많이 메고 있는 데일리백들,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의 데일리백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완전 명품 가방 파였잖아요. 명품 가방 엄청 좋아하고 그랬는데 요즘 가방이 진짜 너무 비싸. 진짜 너무 말도 안 되게 비싸버리다 보니까 아니 이걸 가방을 사느니 다른 걸 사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뭔가 요즘은 명품 가방을 드는 것보다는 그냥 디자이너 백들을 여러 개를 구매해가지고 드는 게 더 멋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최근에 디자이너 백들을 조금 많이 구매를 했어요. 그중에서 제가 잘 메고 다니는 것들 네 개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번 뉴욕에서도 너무너무 잘 메고 다닌 마지셔우드 백입니다. 이렇게 어깨에 메고 다니는 백이고 너무너무 귀엽게 이렇게 가방에 양면으로 이런 스터드가 박혀있어요. 근데 이 스터드가 뭐 별 모양, 동그라미 모양, 꽃 모양 이런 식으로 되게 퀄리티 있고 예쁘게 이렇게 박혀있는 게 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죽이 무슨 가죽인지 모르겠어요. 비건 레더인가? 근데 아무튼 저는 이렇게 좀 광 안 돌고 부들부들한 그런 가죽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죽 느낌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제 취향인 이런 가방입니다. 단점은 이게 뭔가 형태가 되게 각 잡혀있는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힘없고 흐물딱거리는 이런 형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물건이 조금 잘 빠져요. 이게 이렇게 탁 잡아주질 못하고 이렇게 스르르륵 녹아있다 보니까 자꾸 뭔가 탈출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예뻐가지고 요즘 엄청 많이 메고 있고요. 또 이 파인드카푸어, 파인드카푸어 백이 은근 손이 엄청 많이 가요. 뭔가 엄청난 디테일이 있다거나 엄청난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닌데 그래서인지 심플해가지고 되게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이번에 이렇게 새로 나온 백인데 이것도 방금 마지셔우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가죽이 되게 부들부들한 느낌이고 되게 자연스럽게 뭔가 생활감이 있어 보이는 완전 연노랑은 아니고 살짝 때탄 듯한 그런 노란색이거든요. 이런 거에 크랙까지 엄청 자연스럽고 부드러워 보이는 느낌이 너무 제 취향이라서 되게 잘 메고 있고 뭐 내용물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키링 귀엽게 달아주기에도 좋아가지고 이 가방도 진짜 잘 메고 있고 제가 다이닛 제품들을 다 되게 좋아해요. 제가 맨날 맨날 입는 교복 바지들도 다이닛이고 이번에 이렇게 가방도 요거는 보내주셨고 요건 제가 구매를 한 건데 요거 정보 질문이 엄청 많았어요. 다이닛 거고요. 미니 사이즈입니다. 약간 이렇게 나일론 같은 가벼운 재질로 되어 있어서 그냥 완전 휘뚜루마뚜루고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저는 leopard 패턴이 좋은데 그래서 사는데 막상 사고 나면 뭔가 부담스러워서 잘 안 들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되게 뭐가 이렇게 싹 빠져있는 leopard야. 그래가지고 되게 부담 없이 여기저기 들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약간 발렌시아가 르시티 냄새가 나는 그런 백인데 그냥 딱 되게 멋지고 예뻐요. 요 가죽 느낌도 너무 좋고 뭐 잔뜩 들어가는 것도 좋아서 보부상이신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예요. 제가 뉴욕 우드버리에서 구매했다고 한 저의 오랜 위시였던 아이템. 음, 너무 예뻐. 요 생로랑 코트인데요. 제가 생로랑 아우터가 와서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너무 단정한데 클래식하고 너무 예쁘고 너무 그냥 간지 그 자체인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오랜 위시였는데 근데 생로랑 아우터 막 하나에 천만 원씩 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사요? 그래가지고 맨날 이렇게 젠테 뒤적거리는데 젠테에 생로랑 코트가 엄청 많이 올라와요. 기본 디자인의 코트가 되게 많이 올라오는데 항상 제 사이즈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켰는데 받아서 입어보면 너무 커. 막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이번에 우드버리에 갔는데 정말 저한테 딱 맞는, 게다가 디자인도 내가 너무 찾던 딱 그 디자인인 거야. 이 코트를 발견을 했지 뭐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맨날 제가 집에서 맨날 입어보고 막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지 않아? 빨리 가을 겨울 됐으면 좋겠어. 막 이러고 막 진짜 춤추고 노래 부르고 난리 쳤거든요. 짠! 이런 느낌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뻐. 미쳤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안에 이렇게 어울리는 옷을 입고 있진 않기 때문에 이 멋이 지금 반감되고 있다는 걸 꼭 감안하고 봐주셔야 돼요. 이 어깨에 완전 뽕이 가득 들어있어요. 완전 파워숄더처럼 이렇게 딱 들어있어서 각을 굉장히 멋지게 살려주면서 얼굴도 굉장히 작아 보이고, 이게 또 밑에까지 너무 펑퍼짐하고 길고 크고 그랬으면 또 너무 누구 옷 뺏어 입은 것 같고 그랬을 텐데 밑에는 이렇게 너무 길지도 품이 크지도 않아가지고 굉장히 잘 입어질 것 같습니다. 별로 무겁지도 않고 그래서 이 정도면 진짜 완전 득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도대체 얼마에 득템했냐? 이게 칠천구백구십구 달러 아니면 팔천구백구십구 달러였어요. 천만 원도 훨씬 넘는 거죠? 근데 이거를 무려 이백육십만 원에 득템을 했습니다. 물론 이백육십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평생 입을 코트고 또 할인율이 또 어마어마하다 보니까 저는 진짜 너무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젠테 같은 어플 둘러보다 보면 이런 디자인의 딱 기본 코트는 정말 끝도 없이 계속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다꾸들도 생각날 때마다 들어가서 득템을 한번 노려보세요. 그렇게 바로 제가 득템해온 아이템이 있는데요. 짠! 요것도 생로랑 자켓입니다. 딱 이런 기본 디자인의 가죽 자켓 있으면 굉장히 휘뚤 맞돌 여러모로 입을 수도 있고, 또 이런 자켓은 또 세월이 지날수록 더 멋이 깃드는 그런 자켓이잖아요. 이것도 코트만큼은 아니지만 거의 반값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진짜 너무 멋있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목 위로 잠궈 올릴 수도 있고 단추 이렇게 있고 포켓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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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달려있어가지고 굉장히 캐주얼하면서도 멋스러우면서도 오래오래 편하게 잘 입을 것 같은 이런 디자인입니다. 마지막 아이템, 샤넬에서 비니랑 목도리를 샀어요. 나 홀로 겨울 준비를 하기 위해서 너무너무 귀여운 겨울 액세서리들을 이렇게 구매했는데요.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뜯기가 너무 아깝지만 우리 다꾸들과 함께 한번 뜯어볼게요. 짠! 대박 귀엽죠, 여러분? 여기가 그냥 샤넬 로고가 아니라 이렇게 레이스처럼 되어 있는 로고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샤넬에서 이런 겨울 모자, 겨울 비니 같은 걸 사고 싶다 생각을 했는데 뭔가 마음에 쏙 드는 게 없었거든요. 다 너무 이렇게 블랙, 화이트, 샤넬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 좀 그런데 해가지고 뭔가 항상 망설이다가 이번에 이렇게 약간 시골시골한 느낌이 나면서 너무 귀여운 비니를 발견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제가 비니를 별로 안 써봐가지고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 모르겠거든요. 뭔가 얼굴이 엄청 길어 보이는 것 같은데 뭔가, <laughs> 뭔가 웃긴데? 약간 꼴뚜기 왕자 같아 보이는데 이게 맞나요, 여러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해요, 여러분. 망한 것 같아요. 제니 샤넬 비니를 검색해보니까 선글라스에 써줬더라고요. 저도 한번 선글라스에 껴볼게요. 그럼 더 괜찮아질 수도 있어. 아, 어떡해. 진짜 찐따 같아. 하지만 목도리는 괜찮을 거예요. 목도리는 되게 무난하고 귀여운 걸로 구매해왔거든요. 짠! 이렇게 그냥 다 블랙이고 여기에만 살짝 핑크톤으로 로고랑 줄이 들어가 있는 목도리를 구매해왔습니다. 제가 또 핑크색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핑크 컬러로 이렇게 딱 포인트 주면 예쁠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해왔어요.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귀엽죠, 여러분? 딱 이렇게 겨울에 매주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오늘 다꾸들과 함께한 첫 다이어리 영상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랑 편하게 수다 떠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즐겁고 재밌었는데 우리 다꾸들도 재밌게 봐주셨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매달 찾아올 순 없지만 그래도 꾸준히 다이어리로 찾아와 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